검찰에 대한 실지조사 관련 질문을 좀 먼저 해주시고.
참사 당일을 포함해서 그 대통령의 행적이 좀 객관적으로 드러나 있, 있을 것으로 예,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우리는 그 현재 공문서로 공적으로 존재하는 이 기록을 통해서 먼저 대통령의 당일 행적을 좀 확인하고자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우리 신청 사건과 이 기록은 관련이 있는 것이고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관련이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은 근거 없는 자의적인 판단에 불과하다는 거죠. 검찰은 그냥 관계없다라는 답변만 했고 그것이 왜 관계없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유를 밝히지도 않았습니다. 특별법상, 세월호 특별법상 그 자료 제출 요구를 불응하기, 불응하려면 거기에 대해서 그 자세하게 이유를 붙여야 되는데 붙이지를 않았습니다. 검찰이 사실 못 주겠다는 거겠죠. 뭐 이유가 뭔지는 알 수 없으나 그 부분이 부당하다는 것을 좀 확인하는 과정을 하겠다는 거죠. 뭐냐면 실지 조사는 자료 제출